네, 안녕하세요. 대전협의 장 대표입니다. 아, 오늘은 전기자전거 무료 시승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 대전협 가양점 뒤에 있죠. 가양점에는 전기자전거 무료로 타실 수 있도록 여러 전기자전거를 좀 보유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어, 모토벨로 엑스티 프로 삼이 있고요. 백오십만 원짜리입니다. 그리고 모토벨로 엑스지 듀얼이 있고요. 그리고 퀄리, 퀄리 제품이 있고, 이런 자전거를 어, 모두 다 좀 십 분 정도 무료로 탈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, 어, 언제든지 신청을 편안하게 해서 가실 수 있습니다. 신청 방법은 저기 보시면은 들어오셔서 신분증 맡기고 어, 돌려주시면 된다. 이렇게 굉장히 좀 간단한 방법이라서 한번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대전에 오셔서 연락 주시고 신분증 맡기고 타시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